안녕하세요. 진희쌤이고요. 같이 볼 문제 오늘 이천이십 학년도 유월 고삼 모의고사였죠. 안내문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. 쉬운 유형이니까 빠르게 풀 수 있어야 되고요. 물론 틀리면 안 되겠죠. 틀린 거 고르는 거 확인합시다. 지문과 선지 동시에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되고 제목은 이천십구 년도 피트니스 엑스포였고 우선 선지 일부터 확인할게요. 일 번 가서 보니까 이 행사에서 새로 나온 건강제품 체험할 수 있는 건지 올라가서 볼게요. 윗부분에 있겠죠. 선지 순서와 지문 순서 같으니까. 제일 위에 보니까 피트니스 엑스포라는 것이 is an annual event, 연간 행사였고 그 행사에서 where 뒤에 보니 you can experience, 네가 경험할 수 있대. 뭐를? 새로운 wellness product, 건강 제품을 경험할 수 있고요. 또 and 뒤에 보니 enjoy, 즐길 수 있죠. 피트니스 수업 즐길 수가 있고 또 경연도 즐길 수가 있고 그 외 등등 많은 걸 즐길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여기 일 번 근거 나와 있었죠. 신제품 경험할 수 있다 나와 있으니까 넘어가야겠죠. 일 번에 맞는 말이었구나. 통과시킨 다음에 넘어가서 이 번 가서 보니까 십이 세 이하는 무료 입장이다. 그럼 보면은 올라가서 입장료 체크해 봐야겠죠. 우리 방금 봤던 게 제일 처음 엑스포 소개까지 봤고요. 그 아래 날짜와 시간 있고 장소가 있고 여기 admission, 입장료가 나와 있죠. 입장료 확인해 보시면 하루 동안의 패스권, 이틀 동안의 패스권, 그 아래 보니까 나이가 십이 세나 아니면 그 아래는 enter for free, 뭐래? 공짜로 입장이 가능하대. 여기 지금 이 번 근거 나와 있었죠? 이 번도 맞구나. 통과시킨 다음에 삼 번 가볼게요. 자, 삼 번 가서 보니까 여기 힐핏 호텔이 객실을 특별가로 제공하고 있는지. 그럼 얘는 고유명사 있으니까 찾기 쉽죠? 올라가서 볼게요. 힐핏 호텔 딱 보이네? 아까 봤던 이 열두 세 이하 공짜 아래 보니까 accommodation, 얘 뜻이 숙박이죠. 숙박이라 한 다음에 힐핏 호텔 고유명사 나온 다음에 이 호텔이 주고 있죠? 룸을 어떻게 주고 있어? 특별가로 주고 있대. 정확히 나와 있죠? 삼 번 근거 나와 있으니까 맞구나. 넘어가야 되고요. 몰랐으면 외워두세요. accommodation, 숙박의 뜻이었습니다. 자, 삼 번까지 확인했고 그 다음 사 번 가서 보니까 팔씨름 토너먼트 챔피언에게 트로피 주어지고 있는 건지 올라가서 볼게요. 자, 위쪽 가서 보니까 우리 아까 봤던 거는 숙박까지 받고 그 아래에 있는 activities, 활동이 나와 있죠. 이 활동은 첫 번째 있는 게 피트니스 수업이 있었고 우리가 지금 확인할 거는 팔씨름 대회 있는지. 그 아래 있죠. Arm Wrestling Tournament. 정확히 있네. 팔씨름 토너먼트가 있는데 이 대회에서 챔피언이 is given이니까 수동태 받는 거죠. 받을 거래. 트로피 받을 거래. 정확히 나와 있네요. 사 번 근거 여기 있으니까 넘어가야겠죠. 오케이? 맞는 말이었고 마지막 오 번 체크합시다. 오 번 가서 보니까 댄스 피트니스 경연은 전문가들이 참석할 수 있는 건지 참가할 수 있는 건지. 자, 위쪽 올라가서 방금 봤던 거는 팔씨름 대회까지 봤고 그 아래 보니까 댄스 피트니스 대회 나와 있고요. 이 대회라는 곳은 where 뒤에 보니까 오로지 누구만 참석 가능해?
아마추어들만 참가 가능하죠. 그럼 프로들은 들어올 수가 없겠죠. 이게 오 번에 근거되면서 오 번이 지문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였죠. 전문가 아니고 아마추어 바꿔주면 되겠습니다. 이 지문 여기까지 볼게요. 수고했습니다. Good luck!